장윤석 새누리당 의원은 지난 이월 이십오일 영주 시민회관에서 도의원, 기관단체장, 당원, 시민 등 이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의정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장 의원은 인사말에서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 취임 일 주년을 맞는 아주 의미 있는 날로 오늘 의정보고회를 하게 돼 너무 기쁘다며 시민 여러분이 박 대통령을 뽑아준 것처럼 저 또한 시민들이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줘 지난 십 년간 이를 악물고 영주 발전을 위해 뛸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만들었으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제대로 어, 일하실 수 있도록 또 성공한 대통령이 되도록 그 할 책임도 우리한테 있지요. 네. 여러분들 그 잊지 말아야 돼요. 예? 그러시죠? 예. 뭐, 뭐 결자해지란 말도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그 정성을 들여서 어, 벌써 작년 재작년인가요? 대통령 선거 때 얼마나 마음에서 우러나서 어, 선거했어요. 어, 이제 제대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뒷받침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저도 어, 새누리당에서 또 국회에서 어, 열심히 할게요. 하는데 그 열심히 하기 위해서는 또 여러분들이 뒷받침을 해주셔야 되죠. 그래 해주시겠어요? 예? 예. 우리 영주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이거 좀 꼭 해주세요 하면 다 해주시죠? 예? 박근혜 대통령 뭐 하시겠다고 그러면 장윤석이 보내가지고 박 대통령 일 제대로 하도록 해주실 거죠? 예. 저 그럼 믿습니다.
본격 착수되고 동양대학교 부지에는 구내 본관과 전시원, 시험표지
이어 장 의원은 예산의 달인답게 영주댐 건설 예산, 한국문화테마파크 건립,
불구하고 그 근거를 법률에 의거하지
영주 출신 장윤석 의원이 대표 발의하는 기금과 지원 조직을 만들어 적극
국립백두대간 산림치유단지 조성, 국립약용자원연구소 건립, 영주 적십자병원 건립 등 국비 예산 확보 성과와 관련한 이천십삼 년 주요 의정활동을 소개했습니다.
힘을 모았습니다. 천만 관광도시 성장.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의 뿌리는 바로 이 영주 땅이다.
우리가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어, 자랑스럽게 우리가 또 살아가면서, 그러나 자랑만 해서 되겠어요? 그 안양 선생이 어떻게 성리학을 중국에 와서 배워서 가져와서 가르쳐서 그게 이 나라의 정신적인 어? 어, 기반이 됐느냐 하는 걸 우리 영주 사람들이 더 공부하고 배우고 연구하고 그래서 또 널리 또 알리고 자랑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회원 안양 선생 이 선양 사업이야말로 우리 영주 시민들이 힘써서 해야 될 이 정신적 문화 사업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장 의원은 최근 인기리에 방영되고 있는 영주 출신 정도전을 언급하면서 영주는 선비 고장으로 정도전의 선비 정신을 이어받아 많은 선비들이 있다며 최근 소백산 정기를 이어받아 포스코
산림 약용 백두대간 복지녹지로 만드는 원만으로 설정하고 다각적인 사업을 발굴하는 한편 소백산을 꿈과 희망.
오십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회장이 된 권오준 친구도 선비 정신을 이어가고 있어 너무
천삼백구십 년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어, 건설되는 이제 산림치유 단지가 이제 봉현 일대에 건립되는 이제 백두대간 산림치유 단지죠. 또 문화 테마파크로는 사실 순흥 단산 일대에 건립하고 있는 한국문화 테마파크도 어떻게 보면 그런 류의 테마파크로는 또 한국의 처음이죠. 그거 잘 만들어야 되겠다. 근데 저도 국회의원 한 번, 두 번, 이제 세 번째 하고 어, 경험을 해보니까 중앙정치 현장에서의 그 전쟁, 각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들 간의 전쟁은 어, 실제로 시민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지 못하지만 그보다 치열한 전쟁이 없지요. 그게 결국 힘은 누구냐? 뭐 국회의원, 뭐 그 사람이 뭐 어? 똑똑하고 잘나고 말 잘하고 그거 아니다. 결국 그 국회의원을 만들어준, 선출해준 그 지역 시민들, 주민들의 힘이 바로 결정짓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